안녕하세요, 도레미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다육이 레고에 이어서 orchid 호접란을 만들어 볼 것입니다. 이 레고의 품번은 10311이고 piece는 608 piece입니다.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구성품은 4봉지의 비닐과 요 난초 지지대, 그리고 설명서가 있습니다. 설명서는 이렇게 생겼고요. 안쪽에 이렇게 실제 난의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botanical collection도 있고요. 설명하는 글도 있습니다. 제가 저번에 만들었던 다육이도 나와 있네요. 이제 만들어 보겠습니다. 화분의 몸통 부분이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이 화분에 파란색 껍데기만 붙이면 화분은 완성입니다. 이제 2번 봉지를 뜯어줄게요. 이제 화분의 껍데기도 다 붙였습니다. 이제 3번 봉지를 뜯어주겠습니다. 이제 난초의 이파리와 줄기를 모두 만들었습니다. 이게 이렇게 공중뿌리도 있습니다. 움직이고요. 이파리도 움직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꽃을 만들 겁니다. 요 난초 모양 브릭은 요 난초 화분이 나올 때 같이 새로 나온 브릭인가 봐요.
이제 꽃이 다 완성했습니다. 꽃이 다 완성했으니까 요 화분에다가 꽂아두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꽃도 다 꽂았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흙을 넣어줄 건데요. 여러가지 갈색 브릭들을 화분 밑에다 넣어줄 겁니다. 이제 난초를 완성하였습니다. 이렇게 꽃이 있고 밑에 이렇게 수태랑 공중볼이랑 이파리, 작은 꽃, 그리고 꽃봉오리까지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줄기들을 뺐다가 자신의 원하는 모양으로 꽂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레고 호접란을 만들어 왔는데요. 실제 난초랑 레고 난초랑 정말 비슷합니다. 꽃의 모양과 이렇게 뿌리, 이렇게 수태도 나와 있고 이파리의 모양도 정말 비슷합니다. 이 레고 난초는 약간 꽃 부분을 만들 때 살짝 힘들었는데 만들고 나니까 정말 예쁜 것 같아요. 이 레고 난초는 인테리어 소품으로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럼 도레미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